네, 이번에는 체세포 분열 과정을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필요한 내용들을 중간중간에 얘기하면서 영상을 쭉 진행시, 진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단계는 간기입니다. 간기는 G1기, S기, G2기를 퉁쳐서 간기라고 하죠. G1기에는 다양한 단백질들을 합성한다 라고 했고요. S기에는 DNA를 복제한다 라고 했었어요. 쥐 투기에는 분열에 필요한 물질들을 합성했었죠. 자, 여기서 물질 합성 과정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고요. DNA가 복제되는 과정은 보여주고 있어요. 가운데 보이는 파란색깔 실 모양 있죠? 이게 바로 지금 염색사인데 얘네들이 복제되는 모습을 볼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파란색 옆에 보이는 작은 동그라미 얘가 바로 인이고요. 인보다 큰 동그라미 얘가 바로 핵막입니다. 그리고 그 바깥쪽에 무슨 해파리 같은 거 보이죠? 제가 바로 중심체예요 자, 그럼 영상 보도록 할게요. 자, 염색사가 복제되어서, 즉 DNA가 복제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i n In a e the genetic m a 이게 지금 간기 상태의 모습입니다. 가장 바깥쪽이 세포막이고요. 그 안쪽에 있는 이 막이 핵막이고 그 안쪽에 있는 게 인. 그리고 파란색은 염색사. 세포질에 있는 이두 개의 덩어리가 바로 중심체예요. 자, 간기가 끝나고 나면 이제 핵분열기의 첫 번째 단계인 전기로 진입을 하게 되겠죠.

자, 여기 그림 볼게요. 자, 염색사가 응축되어서 염색체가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 주황색 같은 구조물들이 보이는데 이 주황색이 뭘 의미하고 있냐면 동원체를 의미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전기로 들어왔으니까 세포질에 있는 중심체는 방추사를 합성하기 시작하겠죠. 방추사가 합성된 후에는 염색체에 붙어야 되는데

이제 행막이 사라졌어요. 그러면 중심체에서 나온 방추사가 염색체의 동원체에 붙을 수 있게 되겠죠. 북극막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이 염색체들을 세포의 가장 가운데 부분인 적도면에 배열을 시키게 될 거예요. The centrosomes, each with a pair of centrioles, move apart to the opposite poles, forming a spindle between them. Metaphase. during metaphase microtubules of the spindle interact with chromosomes this causes the chromosomes to move and align along the middle of the cell or the equatorial plate 자 이렇게 가운데 적도면에 염색체들이 배열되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를 중기라고 했었어요. 중기가 지나고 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냐면 방추사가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방추사가 짧아지게 되죠. 방추사가 짧아지면서 염색 분체의 분리가 일어나게 되고 각각의 가닥은 양극으로 이동을 하게 되죠. 이렇게 염색 분체가 분리되어서 양 끝으로 이동하는 단계를 후기라고 했었어요. Sister chromatids are held at the c e n t r holds the chromosomes and attaches them to the spindle anaphase during anaphase the sister chromatids separate at the kinetocore and the daughter chromosomes along with the divided centromere move towards the opposite poles as the microtubule shortens the poles of the spindle also move apart and help to separate the chromosomes Phase is considered complete. Phase. 자 이제 마지막 단계 말기로 가 볼게요. 마지막 단계가 아니라 핵분열기의 마지막 단계 말기로 가 볼게요. 자, 말기가 되면 아까 전기의 후반부에 사라졌던 핵막과 인이 다시 생기게 되고 염색체는 염색사로 풀어지게 된다라고 했어요. During telophase, the daughter chromosomes arrive at the pole and the chromatin starts to decoil. Also, the nuclei reform along with nucleoli. This triggers the reformation of the nuclear membrane. 자, 핵분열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럼 이제는 세포질 분열기로 넘어가게 되겠죠? Cytokinesis. Cytokinesis is the partition of the cytoplasm. 동물 세포에서 세포질 분열이 일어나는 방식은 가운데 부분이 쭉 쪼그라들면서 세포질 분열이 일어난다라고 했어요. 세포막이 함입되면서 일어난다라고 했죠. 식물세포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뭐가 생겨나면서 두 개로 나누어진다 라고 했는데 그 안쪽에서 생기는 게 바로 세포판이었어요. 자, 이렇게 식물세포 같은 경우에는 세포판 형성에 의해서 세포질 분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체세포 분열에 대한 내용은 정리를 다 마쳤고요. 이제 한 장짜리 체세포 분열 정리라고 되어 있는 한 장짜리 페이지 없는 프린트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다가 한 번만 더 필요한 내용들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